나를 구성하고 있는 삶의 근원성을 회화를 통해 표현하고 있는 김재홍 작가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회화를 통해서 일상에서 보이지 않거나 잘 느껴지지 않지만 존재하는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몸을 구성하는 근육이나 세포, 조직 같은 실제하는 유기적인 형태들을 엮어서 표현하거나 공생과 같은 서로 상호작용하는 관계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내면의 빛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소비되는 감정들 속에 원형으로 남아있는 그런 어떤 순수한 자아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내면의 의식들을 형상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달천 예술창작 공간은 쾌적한 시설과 더불어서 그리고 자연과 밀접하게 위치해 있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나 행동을 스스로에게 몰입을 하게 해주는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또 이러한 공간을 현재 가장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작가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무척 만족스러운 생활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향후 계획은 작업 환경에 따라 정서적으로 미치게 되는 어떤 내면의 변화에 초점을 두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일 년간의 residency를 통해 저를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으로 채워나가고 싶고요. 아마도 그런 과정 속에서 미술가로서 앞으로 나가야 할 새로운 길이 열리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한 인간으로서 삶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러한 과정이 결과보다는 어떤 탐구의 흔적으로 작업이 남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미술가가 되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